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발품 친구 강원 옥수수 부동산입니다. 오늘 그 전하고 임야하고 이렇게 혼재되어 있는 땅 하나 소개시켜 드리려고 왔습니다. 좀 평수가 좀 큽니다. 전체 평수가 한 9,050평 정도가 되는 것 같아요. 저기 차가 서 있는 저 부분부터 이게 지금 보이는 이 부분이 이제 전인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저기 나무가 우거져 있는 그 아래쪽 땅까지 해서 전이 한 1490평 정도가 되네요. 그동안 농사를 잘 지시고 관리를 잘 하셔서 땅이 굉장히 예뻐 보입니다. 그리고 주변 환경이요, 저기 멀찌감치 그 평창으로 넘어가는 국도가 이렇게 보이고요. 그리고 나지막한 산들이 쭉 이렇게 눈앞에 펼쳐집니다. 그 위로 푸른 하늘하고 흰 구름하고 참 그 모습이 너무 예쁩니다. 요거는 뭐 농사를 하셔도 좋고요. 뭐 개발을 좀 하셔서 집을 좀 지셔도 너무 좋을 것 같은 앞이 탁 트인 그런 땅이 되겠네요. 자, 그리고 이제 임야가 있습니다. 임야는 이제 제가 이쪽으로 좀 이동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좀 이동을 해서 자, 임야 좀 보여드릴게요. 금방 제가 <laughs> 이제 땅이 녹아서 이제 길이 미끄럽네요. 제가 지금 막 넘어졌습니다. <laughs> 옷이 지금 다 이제 흙으로 도배를 했는데, 자, 보시면 임야 전하고 저쪽 지금 저기 보이시는 저 소나무 숲이 되겠습니다. 경사가 뭐 그렇게 많이 지진 않았고요. 좀 완만해 보이는데요. 저 산과 이제 연결된 이 도로, 그러니까 이거를 이제 구매를 하셔가지고 이제 연결이 됐어요. 그래서 저거는 원래는 맹지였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 길을 통해서 들어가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아까 그 전하고 연결이 된, 보십시오. 이게 지금 소나무들이요. 이렇게 좋은 소나무들이 빽빽합니다. 아이고. 그래서 지금 자, 이 산이 되겠습니다. 이 산, 요쪽 부분에 면적은 1500평 정도가 되는 걸로, 1530평 정도가 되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물꼬리, 예, 물 흐르는 곳이 있고요. 요 위에가 보니까 뭐 연못이 있는 것 같던데, 어디요? 제가 한번 보겠습니다. 아, 여기 무슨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연못이 있네요. 물이 거기 고였다가 밑으로 흘러내려가는 그런 형태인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제가 얼른 올라갔다가 땅 보여드리기 참 힘듭니다. <laughs> 특히 이런 산이나 뭐 좀 이렇게 힘든 땅들이 좀 있어요. 자, 그래도 여러분들 궁금하시니까 제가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차차차.
자, 제가 올라왔습니다. 산에. 아, 아늑하네요. 지금 보시면, 어이구, 이건 뭐 소나무가요, 대단합니다. 이게 소나무 숲이 아주 큰 군락지입니다. 아, 이렇게 살짝 안쪽으로 골짜기도 있고요. 아이고, 힘들다. <laughs> 자, 보십시오. 아, 숲이 참 좋네요. 자, 저쪽 건너편까지가 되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여기 1500, 한 30평 정도 되는 걸로요. 자, 그리고 나머지 임야. 지금 이 임야는 계획관리지역이고요. 또 조금 아까 설명드렸던 전 부분도 계획관리지역이 되겠습니다. 아이고, 운동 좀 해야 되겠습니다. 이거 <laughs> 이렇게 그냥 나지막한 산을 올라갔다 오는데도 이렇게 숨이 차네요. <laughs> 자, 그러면 저 큰 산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자, 제가 이제 윗땅에 올라왔습니다. 여기 임야로 돼 있고요. 아, 지금 전체적으로 이렇게 세 덩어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까 맨 처음에 설명드렸던 전 부분하고요. 조금 전에 산 위에 올라가서 소나무 숲 보여드렸던 임야하고, 지금 이제 여기 지금 와 보니까 이렇게 절토를 해 놓으셨어요. 아, 이거는 이유는 왜 이렇게 하셨냐면, 여기에는 지금 버섯 재배에 관계된 그 사업을 진행을 하시기 위해서 여기를 이제 다 허가를 내놓으시고 이렇게 버섯 재배사를 만드시기 직전에 이제 너무 힘이 드시답니다. 그래서 <laughs> 누가 이거를 그 버섯 재배나 뭐 이런 데 관심 있으신 분들, 뭐 그런 사업 쪽으로 관심 있으신 분들한테 좀 처분을 했으면 좋겠다 그러세요. 지금 허가가 지금 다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지금 이 부분은 한 5,800평 정도가 됩니다. 저기 지금 소나무가 보이는 저 뒤쪽으로도요, 굉장히 넓은 땅이 지금 덩어리로 속해 있습니다. 그래서 5,800평 정도가 되고요. 전체적으로 여기가 그 준보전산지하고 농림지역으로 혼재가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는 이제 전화 주시거나 하게 되면 그때 제가 설명을 드리는 걸로 하고요. 이미 이렇게 절토를 다 해 놓으셨어요. 거의 뭐 이렇게 평평하게 만들어 놓으셔서 뭐 버섯 재배사 같은 거 뭐 생각하고 계신 분들 오셔서 여기다 그거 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환경이 일단 너무 좋고요. 앞쪽으로는 이렇게 탁 트인 시야가 있습니다. 뭐 좌우로 뭐 다 이렇게 소나무 군락지가 너무 예쁜 소나무 숲이 저렇게 있죠.
둔내 IC하고 뭐 둔내 시내 뭐 마트나 뭐 농협이나 뭐 이런 데들하고 한 10분 거리 정도밖에 안 되니까요. 접근성도 굉장히 좋고요. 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땅 관심 있으시면 저한테 전화를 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구체적으로 안내를 해 드릴 거고요. 지금 제가 여기를 통해서 올라왔는데 이렇게 절토를 하면서 장비가 들어오고 하면서 이렇게 길을 만들어 놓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올라와서 이 터까지 올라오게끔, 예. 하늘 바로 밑에 무슨 이렇게 조그만 나만의 공간처럼 느낌이 그렇습니다. 그리고 저렇게 이제 그 세상은 저렇게 밑으로 멀리 저렇게 보이니까요. 그 나만의 공간인 것 같아서 너무 좋고요. 앞으로 이렇게 탁 트인 전망도 너무 좋습니다. 전체 평수가 9,000평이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전으로 한 1,490평 정도, 임야로 7,320평 정도, 그리고 계획관리와 준보전산지, 그리고 농림지역 등으로 이렇게 혼재되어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위쪽으로는 버섯 재배사나 이런 걸로 만드시고, 아래쪽으로는 지금 저기 전이거든요. 전에는 농사를 하셔도 좋지만 이렇게 만지셔 가지고 뭐 집을 지으셔도 좋고요. 집을 지으셔도 너무 좋은, 예, 그런 터가 되겠죠. 집도 뭐 여러 채 나올 것 같아요. 땅이 원체 넓으니까요. 그 다음에 아까 보여드렸던 저쪽 소나무 숲에, 예, 그쪽 한 1500평 되는 그 땅도 굉장히 그 좋은 땅입니다. 그래서 요런 환경 아마 화면으로는 느끼시기가 좀 힘드실 거고요. 전화 주시면 제가 모시고 와서 한번 자세하게 안내를 드리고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에 전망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전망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빙 돌아가면서 보십시오. 아주 굵은 아주 소나무들이 빙 둘러 있습니다. 그 안에 아늑하게 자리 잡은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 자, 이 물건 관심 있으신 분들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금액이나 이런 부분들 제가 따로 표시를 해 드릴 거고요. 제시하신 금액에서 어쨌거나 제가 사시는 분 편에서도 조금 더 열심히 한번 깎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의 발품 친구 강원 옥수수 부동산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